안녕하세요. 오늘은 미슐랭 가이드에 등재된 간장게장 집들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그 미쉐린 가이드 안에서도 빕구르망에 선정된 가게인 여의도에 있는 화해당이랑 강남구청역 쪽에 있는 게방식당입니다. 나머지 하나는 진미식당이라는 곳인데 여기는 빕구르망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가볼 거긴 한데 이건 나중에 한번 가보고 영상으로 따로 만들게요. 사실은 원래는 게방식당만 찍어서 영상으로 만들려고 했어요. 근데 이날 제가 혼밥을 했어가지고 메뉴 자체를 간장게장 정식 하나만 먹어서 애매하기도 했고, 무엇보다 이 영상을 다 찍고 편집하려고 컴퓨터로 옮긴 다음에 다 지웠었거든요. 근데 이게 옮겨진 영상들이 대부분 깨져서 전송이 돼버렸더라고요. 이미 원본 영상이랑 사진들은 삭제해버려가지고 남은 걸로는 도무지 영상 하나 만들기가 어려울 것 같아서 차라리 간만에 한 영상 안에 두 개의 식당을 집어넣기로 했습니다. 이거 최근에 윈도우 11로 업그레이드 했는데 이것 때문에 그런가? 아무튼 참 난감하네요. 일단 그럼 빠르게 게방식당부터 보죠. 이게 그래도 남아있는 영상이랑 사진으로 만드는 거여서 영상 소스가 부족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 초반에 게방식당 파트 부분 같은 경우에는 라디오 같은 느낌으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영상 소스들 좀 준비한 화해당 부분부터 보고 싶은 분들은 4분 10초 정도쯤으로 넘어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일 없게 다음에는 조심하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강남구청역 코앞에 있고 분점인지 팝업인지는 모르겠으나 성수역에도 있다고 합니다. 가게가 일단 굉장히 세련됐어요. 이게 얼핏 봐서는 간장게장 집이라는 생각이 전혀 안 들더라고요. 무슨 감성 있는 카페 같지 않아요? 대신 진짜 감성 카페들 마냥 자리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여기는 제가 혼밥을 했었고요. 간장게장 정식 하나 먹었었는데 가격이 시가였어요. 이게 이 시가라는 점이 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진 않았습니다. 아마 제철이라든가 산란기, 금어기 이런 거에 영향을 좀 받는 거겠죠. 여기는 정식을 시키면 이런 찬들이 같이 나오는데 제가 방문했을 때는 소고기가 들어간 건 아니지만 나름의 깊은 맛을 주던 미역국이랑 발사믹 소스가 입맛을 돋구어주던 샐러드, 탱글한 식감이 인상 깊었던 굴전, 간장 베이스의 단짠 맛이 인상 깊고 쫀득쫀득했던 조랭이떡이랑 한국인의 필수 반찬 김치가 나왔었어요. 여기에 식사 마무리 때 입안을 개운하게 만들어줄 동치미, 그리고 게장이랑 같이 먹으면 좋은 감태가 나왔었습니다. 반찬 구성은 같은 정식이라도 날마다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았어요. 여기 게장 자체는 이렇게 나왔었고요. 전라남도 암꽃게라고 하고 지금이 금어기라서 아마 예전에 잡아두고 냉동해뒀던 거 아닐까 싶습니다. 제가 간장게장에 대해서 잘 아는 건 아니라서 정확하진 않을 수도 있어요. 게 크기는 그냥 전향합니다. 보통 사이즈인 것 같아요. 아까 그 게장 정식이 시가라고 했었죠. 제가 방문한 날은 정식 기준으로 42,000원이었고요. 좀 크기에 비해서는 비싸다는 느낌이 있긴 했습니다. 여기 게는 제철이 아님에도 살이 상당히 탱글탱글했으며 여기가 외국인 손님이 좀 있었거든요. 제가 방문했을 때 기준으로. 그래서 외국인 손님들을 겨냥했기 때문인가? 맛이 좀 개인적으로 싱거웠어요. 간장도 그렇게 짜진 않았고 비린맛도 덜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 간장이라는 게 너무 짜면은 짠 거대로 문제긴 한데 너무 싱거우니까 밥도둑이라는 간장게장만의 그 느낌이 사라지더라고요. 가격에 비해서 게가 작기도 했고 막 굳이 밥을 추가 주문해서 먹고 싶진 않았네요. 뭔가 게방식당은 가게 인테리어도 그렇고 외국인을 겨냥한 느낌이 있기도 했고 자극적이지 않은 게장을 원한다면은 여기를 방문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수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밥도둑이라는 타이틀을 가진 게장을 원하기 때문에 제 스타일은 솔직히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게방식당은 다음에 보여드릴 화해당에 비해 다양한 메뉴가 있었어요. 메뉴판도 찍어놨었는데 이거 날라간 게 너무 아쉽긴 합니다. 아무튼 뭐 연어덮밥이라던가 꼬막 비빔밥이라던가 아니면 게장 정식을 반값에 먹을 수 있는 게살덮밥도 있었습니다. 이게 간장게장이라는 게 영상을 찍으면서 먹기가 참 어려운 음식이더라고요. 그래도 게딱지에 막 비벼 먹고 그런 것도 영상 찍었었는데 날라가서 진짜 아쉽습니다. 이제 화해당으로 가볼게요. 일단 여기는 원래는 태안에 본점이 있는 곳이에요. 그치만 거기는 제가 현실적으로 가긴 너무 멀고 저는 여의도점으로 갔습니다. 미슐린도 여기가 등록되어 있어요. 정확히는 국회의사당 역에 있더라고요. 이번에 갔다 오고 나니까 태안에 있는 지점도 좀 궁금해지긴 했습니다. 일단 건물 밖 외관은 뭔가 동네 상가에 있는 평범한 음식점 같지만 내부는 꽤나 고급스러워서 나름의 반전이 있다고 느껴졌습니다. 이렇게 일반 좌석들이 있고요. 룸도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룸 비용은 따로 존재하지 않았고 저희는 운 좋게 룸에서 먹을 수 있었어요. 대신 여기도 전반적으로 게장 가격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게방식당이랑 다른 게 시가는 아닌 것 같네요. 그리고 메뉴 종류가 심플해요. 우럭포찜 정도를 제외하면 간장게장 외에는 딱히 선택지가 없습니다. 양념게장마저도 없더라고요. 당연히 간장게장과 솥밥 이걸로 주문해줬고요. 직원분이 밑반찬 등을 세팅해줬습니다. 정식 마냥 나온 반찬은 7개였고 그 처음 게방식당은 저 혼자 가서 먹었고 여기는 둘이서 먹었는데 이렇게 반찬을 한 사람당 한 세트씩 주더라고요. 반찬들은 전체적으로 맛있었어요. 달콤한 멸치볶음부터 시작해서 볶음김치도 맛있었고 제가 원래는 가지볶음을 안 좋아하는데도 맛있게 잘 해주셨더라고요. 감자볶음이 아삭했던 게 좀 기억에 남네요. 젓갈도 나쁘지 않았고요. 생각해보면 반찬들 대부분이 볶음이었네요. 그리고 주신 에피타이저 계란찜입니다. 이것도 굉장히 담백한 게 맛있었어요. 살짝 짭조름한데 너무 짜진 않아서 이거랑 밥 한 공기도 가능할 것 같았습니다. 식감도 폭신하고 부드러웠네요. 색이 실제로 보면 살짝 어두운 편이거든요. 이게 게장의 간으로 간을 맞춘 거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게 그 간장게장입니다. 아까 전 게방식당이랑 다르게 둘이서 온 거인 만큼 이번에는 두 마리가 들어가 있었고요. 게 크기는 둘이 비슷한 것 같은데 화해당이 좀 더 큰 느낌입니다. 가격이 살짝 달라서 정확한 비교는 아니긴 해요. 아까 말씀 못 드렸는데 여기는 좀 주의해야 하는 게 있어요. 일단 일요일이랑 월요일이 휴무예요. 무려 휴일이 이틀이나 있는 거죠. 게다가 오후 3시부터 5시 반까지 브레이크 타임이고 오후 2시가 라스트 오더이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면 좋을 것 같네요. 저 같은 경우 일요일 휴무를 생각 못해서 사실 이게 두 번째 방문이었습니다. 게다가 이날 또 오후 2시 직전에 도착했어서 하마터면 또 못 먹고 돌아갈 뻔했어요. 아무튼 이런 사정이 있던 화해당 일단 게장만 먹어봤는데 짜지 않은 간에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 아까 전 게방식당도 그랬는데 미쉐린 가이드에 올라오기 위해서는 너무 짜지 않고 본연의 맛을 좀 살려줘야 하나봐요.
그리고 밥은 솥밥이 나왔어요. 저는 솥밥이라고 해서 설마 잡곡이나 콩밥이 나오는 거 아닐까 걱정했었는데 역시 흰쌀밥이네요. 게장 먹는데 잡곡밥 먹으면 좀 서운할 것 같긴 했습니다. 이건 이렇게 밥을 덜어놓고 여기에 숭늉을 해서 누룽지를 먹어주면 됐었는데 제가 옛날엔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했었거든요. 어릴 때도 물밥을 거의 안 먹어본 것 같고, 근데 이제는 이런 게 또 맛있더라고요. 뭔가 소화도 잘 되는 것 같고 저도 나이가 점점 먹으면서 입맛이 변해간다는 게 느껴집니다. 아무튼 게장을 이번에는 밥에 최대한 살을 발라서 먹어봤습니다. 이게 게장이 한 손에 카메라 들고 한 손으로 찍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혼자 먹을 때는 막 눈치 안 보면서 짜 먹었는데 카메라가 없더라도 이게 음식점이다 보니까 그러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나마 다행히 룸이라 남들 눈치는 좀 덜 받네요. 이렇게 해서 밥에 게살들을 올리고 비벼 먹어봤어요. 밥이 양이 생각보다 많아가지고 게가 작지 않았는데도 밥에 비해 좀 적더라고요. 아무튼 맛은 좋았습니다. 이게 태안에서 잡은 암꽃게라고 하고 여기에 태안 송화소금이랑 서산 육종마늘 등을 사용해서 만든다고 하네요. 재료가 좋으니까 당연히 맛이 좋습니다. 요즘은 순살게장도 많이 나오잖아요. 저는 이렇게 게살을 밥에 비벼 먹는 거를 선호하는 편인데 그 순살게장은 솔직히 이 맛이 안 납니다. 좀 그 탱글한 식감이 직접 바른 게살에 비해 부족하긴 해요. 간장게장이 괜히 밥도둑이라고 불리는 게 아니잖아요. 감태나 김에 싸 먹어도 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게장 간장도 살짝 뿌려서 먹어봤는데 확실히 이렇게 먹어도 그렇게 짜진 않더라고요. 요즘 게장은 짜지 않는 게 트렌드인가요? 게 집게나 다리에 있는 살도 잘 발라서 먹어줬습니다. 아무래도 게 가격이 비싸다 보니까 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옛날에 삼척인가? 어디서 먹은 간장게장은 껍질이 너무 부드러운 거예요. 그래서 씹어 먹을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미쉐린 게장이라고 해서 게 껍질마저 부드러운 건 또 아니네요. 거긴 어떻게 그랬지? 마무리로 이 게딱지에 밥 비벼 먹어줬습니다. 근데 이거는 안 먹는 게 맞는 거죠? 음식점에서 게장 먹을 때 이거 준 게 너무 오랜만이라서 좀 이상하긴 했네요. 조금 징그러운 느낌? 아무튼 게 껍데기에 밥도 비벼 먹어줬네요. 전 어릴 때도 게장을 잘 먹었었는데 그땐 이 껍질에는 잘 안 비벼 먹었었거든요. 뭔가 좀 징그러운 느낌이 있어가지고. 근데 이젠 없어서 못 먹는 느낌입니다. 내장이 좀 더 많았으면 좋았을 텐데 여름 꽃게라 이 점은 어느 정도 감안해줬네요. 아무튼 이렇게 화해당도 다녀왔습니다. 여기도 전반적으로 자극적이거나 너무 짜지 않고 깔끔한 맛이었습니다. 게방식당이랑 다른 점은 여긴 룸도 있고 해서 만약 혼밥이나 연인끼리 간다면 세련된 분위기의 게방식당을 갈 것 같고 가족이나 누구를 모시고 간다면 화해당을 데려갈 것 같습니다. 이 외식이라는 게 맛도 맛이지만 그 분위기도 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 게장이란 음식이 손이나 입에 비린내가 좀 나게 되다 보니까 뭔가 연인끼리 먹기에는 좀 그렇고 부부는 돼야 될 것 같네요. 총 정리를 하면 미쉐린 가이드에 선정된 두 게장집은 맛은 전체적으로 비리지 않고 자극적이지 않아서 외국인이 먹기에도 부담이 없을 것 같았네요. 실제로 두 식당 다 외국인이 좀 많았어요. 다만 가격이 쉽지 않은 가격이라 특별한 날에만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가격대면 차라리 마리당 퀄리티는 떨어지더라도 무한리필 게장집에서 실컷 먹는 게 낫다고 느끼는 분들도 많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런 가격 같은 부분에서는 상대적인 거라 좀 애매하네요. 그리고 이 꽃게라는 게 원래 좀 비싸기도 하잖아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